내가 뒷바 보내. 그러니까 어 빵꾸야. 그래가지고 뭐 어디 어디
타이어가 두 개라 모르죠.
어 그래서 정비공장에 맡기셔가지고 정비공장에 들어갔어. 그러니까 내가 뭐 안 해줄라 하는데
이거 샤워기 밖에 있으니까 어때요?
편하지 뭐.
좋지.
예전 여기 안에 거보다 나아?
아니 낫고 따뜻한 것도 나고.
우리는 전에 여기 안에 있었잖아요.
응.
그래
여기 있는 게 나아요?
거기 있는 게 낫지.
이게 얼마나 정비가.
어.
아, 저, 그래서 저거 잠그는 게 있어요. 얘가, 얘가 침대 밑에 절로 나가는 걸 아예 잠궈버릴 수가 있어요.
아, 물, 물, 물 잡고 이렇게. 아,
근데 이거는, 이거 너무 작지 않아요, 이거?
그, 그게 좀 작아.
그죠?
근데 안에는 넓으니까 그냥.
아, 양쪽이 돼 있잖아.
큰 거를 못 넣겠네. 여기다가. 이, 어? 이걸 다 여기다가, 이거, <laughs> 어? 수납 공간을 여기다 하면은, 와.
그럼 뭐 많이 들어갔어, 뭐.
뒤에 싱크대가 있잖아.
아, 이거 요소수구나, 이거는. 형님 요소수 아니죠?
우리 여기서
어, 요소수.
요소수야.
뭐 정리도.
응, 하지 마요. 하지 마요.
<coughs> 형님, 여기 자전거 여기다가 저거 툴레 박스 하나 달아요.
아, 툴레박스는 난 필요 없어.
이거 물,
서비스 도어에도 충분해.
물, 물을
아, 충분해요? 어, 이게 테일 램프 이게, 어, 이뻐. 테일 램프가.
아,
그러면 저 자전거 캐리 저거 그냥 뭐 자전거도 없잖아. 아, 자전거 있어요?
이 잘 나왔어, 모양은.
어.
저, 이, 이쁘게 잘 나왔어.
어, 아니, 이뻐요. 어.
그래요?
이거 백미러도 이쁘잖아.
어.
그죠? 백미러 이게 낫죠?
그렇지.
이렇게 얇아가지고. 우리 거는, 우리 거는 투박해가지고.
우리 제가,
이거 바꿀 수 있나?
말 바꿔.
아, 그러네.
어,
형님도 옛날에 이거 저거 했잖아.
어.
어.
아, 나 거의 몰랐, 몰랐는데.
생각이 안 나?
몰랐어요?
음.
아, 확실히 리무진 시트 안 하니까 넓다.
그치?
어, 리무진 시트 하면 두꺼워가지고 좁아.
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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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를 도도를 가운데 앉을 수가 있더라고.
그래서 도도가 가운데 앉을 수가 있어.
그 전에는 못 앉았어.
우리 사람 여기 앉으면 리무진 시트는 좁아.
음.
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덩치가 크잖아요. 막 좁대.
좁아.
어, 근데 이거 넓네.
어, 맞아요, 맞아, 맞아. 확실하게 확실하게 달라.
음.
근데 우, 우, 운전석 운전하기 훨씬 나빠, 근데.
저기 커피
오래 운전하면 좀 불편한가?
어, 막 내가 그, 그, 하여튼 어디 가면 바꿔달라. 아, 왜 이렇게 불편한지.
커피 저기 드실 분, 믹스 드실 분.
아, 형님 리무진 시트로 바꿨어요?
커피 안 먹어요.
안 먹어요?
내 저거,
뭐, 어, 안 했어?
디씨, 디씨 에어컨.
당신이 뭐 먹을 거야?
커피 뭐 마실 거냐고.
형님, 이거 벙커는 전에 거보다 어때요? 커요? 벙커. 벙커는 커요? 어때요?
더 작은 것 같은데 나는.
예전 거보다?
어때?
벙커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아.
좁아요?
들어, 들어와서 봐.
아, 신발 벗기 귀찮아가지고. 신발 벗기 귀찮아.
나 믹스 먹을 아니면 이거 먹을 거야?
아, 형님은 저하고 똑같잖아. 내부. 똑같네.
똑같지, 이거는.
어, 형님 거는 똑같네, 완전히.
이거는 뭐 똑같은 거.
어, 이거는 왜 깔아놨어요, 이거?
이 깔아놓고 다니고.
여기서 주무세요?
아, 이건 저, 저, 만 원하면 따로따로.
어, 밥 먹을 때 어떻게 하면?
밥은 차에서 먹어본 적이 없지.
밖에서 먹어요? 음.
치워야
믹스 먹을 거냐고. 뭐 먹을 거냐고.
아, 야, 완전히 그 아리아 삼총사다. 예, 형님, 아리아 삼총사. 어?
알렉스 뭐 마, 이,
육삼공만 있었으면 다네. 어?
아, 자기 이거 이거 육삼공 아니야?
벨라?
벨라 다.
이거 육삼공
아, 저것도 있었구나. 오육공도 있어야 되구나.
우리 공 비싸지.
이거 육삼공 아니야?
육이공 플러스. 근데 육이공 플러스가 육삼공하고 똑같아.
저기, 저기 뭐 마실 거예요? 그리, 저기야 믹스 믹스 먹을 거예요?
난 맥스. 어, 이거 저것도 했네, 이거. 심지.
네.
어, 레일 심지 했네. 이거 아래에서 해주는 건가?
컸어요.
음. 형님, 그러면 룸, 저기 룸텐트 해야겠네. 하나 사가. <laughs>
자기 뭐 마실 거냐고. 왜 말을 자꾸 안 해요?
아무거나 써.
어, 제발 좀 아무거나 말하지 마.
블랙, 블랙.
그냥 가서 먹.
아이고. 야.